네, 오늘 저에게 주신 말씀 시편 백사십오 편에서 백사십칠 편까지인데 여기서 저희가 오늘 시편 백사십육 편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말씀 함께 읽고 저희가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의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들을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시는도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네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네, 시편 백사십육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 마지막 시편 다섯 편은 시편이 백오십 편까지 있지 않습니까? 그 가운데 백사십육 편부터 백오십 편, 이 다섯 편의 어, 말씀은 할렐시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각 시편의 앞과 그리고 뒤에서 백사십육 편부터 시작해서 백오십 편에 이르는 이 다섯 편의 시편에서는 특별하게 앞과 뒤에서 항상 할렐루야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로 시작을 해서 할렐루야로 마치는 시편이 바로 가장 마지막에 있는 백사십육 편에서 백오십 편의 말씀입니다. 네, 한번 보실까요? 시편 백사십육 편 오늘 읽으신 말씀 일 절을 보시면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기 이렇게 할렐루야 이렇게 시작을 하죠. 그리고 또 마지막인 십 절의 말씀도 보시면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여기서 할렐루야 이렇게 끝이 나죠. 그래서 이 시편은 할렐시라고 합니다.
때문에 전체 시편 백오십 편을 읽다가 이제 마지막 부분에 오게 되면 매 시편에서 할렐루야를 앞뒤로 반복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시편을 읽는 사람들, 백오십 편을 천천히 읽어나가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함께 회중이 모여서 찬양을 하면서 이 시편을 읽을 때 알게 되는 거죠. 아, 이제 이 시편의 마지막이구나. 마지막 시편이구나. 이런 거를 짐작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무슨 목적이 있는 것이겠죠. 분명히 이런 식으로 시편이 배치를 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시편 편집자가 아무래도 다윗이 이렇게 편집을 한 이유가 배열을 시편의 전체 백오십 편 가운데에 마지막 다섯 편을 특별히 할렐루야로 시작하고 끝을 맺는 이 시편을 둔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시편을 쭉 여러분 한번 읽어보십시오. 시편을 백오십 편을 우리가 지금까지 읽어보지 않았습니까? 이 시편을 쭉 읽다 보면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내용들이 오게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인간의 상황을 많이 토로하고 있는 시편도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을 토로하고 있었던 시편도 있었고, 그리고 또 억울함을 또 토로하는 그런 시편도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악과 원수를 비난하는 시편도 있었고요. 성전에 올라가는 시편도 있었고요. 또 여러 가지 하나님께 간구하고 원하고 부르짖는 그런 시편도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자신들의 역사를 뒤돌아보는, 아, 우리가 이렇게 지내왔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인도해 주셨지라고 생각하는 그런 역사를 돌아보는 시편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것들이 모여있는 시편이기는 하지만 백오십 편이나 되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내용들이 다 담겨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거는 한 가지라는 거예요. 이 시편 백오십 편이 다양한 이야기를 갖고 있지만 그러나 이 모든 시편을 통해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단 하나다. 예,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게 이야기하고자 하는 단 하나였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이게 이 시편이 말하고 싶었던 단 하나의 목적입니다.
단 하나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시편 백오십 편까지 읽는 가운데 그 다섯 편에서 앞뒤로 할렐루야를 반복하면서 다시 한번 환기시키는 거죠. 다시 한번 주지시키는 겁니다. 우리가 이 모든 시편을 노래했던 이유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제 그거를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의 모든 기준이 할렐루야라는 거예요. 모든 내용이, 그 다양한 내용들의 기준이 어디에 맞춰져 있냐면 그 기준은 바로 할렐루야다. 여러분, 우리 삶에서도요, 여러 가지 다양한 일들이 있습니다. 다양한 일들이 있지만 그 기준은 할렐루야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이 너무 감사해서 찬양하지 않을 수 없고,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는 것이 너무 즐겁기 때문에, 그것이 참다운 기쁨이기 때문에, 그것이 사라지지 않는 기쁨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게 우리의 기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 하나님 자신, 하나님 자체가 우리의 삶에 아주 많은 다양한 상황이 있고 이야기가 있다 할지라도 오로지 단 하나의 기준이 되신다라는 거죠. 이게 이 할렐시, 이 다섯 편의 할렐루야로 시작되고 끝을 맺는 시편의 목적입니다. 우리 삶에는 기준이 있다. 우리 삶에는 기준이 있다. 우리 이 찬양에는 기준이 있다. 그냥 마구잡이로 우리 노래하고, 마구잡이로 우리 이야기 꺼내놓고, 그리고 마구잡이로 우리가 하고 싶은 말들을 다 늘어놓는 게 절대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 삶에는 분명한 기준이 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분명한 기준이 있습니다. 뭐 마음대로 사는 거 아니잖아요. 기준이 있잖아요. 모든 것은 저마다 어떤 기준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기준은 그리스도이시다. 그래서 기준을 제대로 세워야 하고, 그리고 모든 것을 기, 그 기준에 따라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기준이라면 그 기준에 따라서 모든 것을 잘할 수 있어야 한다. 그래야 무엇인가 잘못되었는지 기준이 있어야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잘하고 있는지도 기준이 있어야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준이 없으면 예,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잘 살아가고 있는 건지 잘 못 사는 건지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살아가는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기준이 없으니까요. 뭐에 맞추겠습니까? 뭐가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고 방향이 되겠습니까? 기준이 없는데요. 그래서 할렐 시편은 할렐루야를 처음과 마지막에 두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분명한 기준이 있고 그것은 하나님이시다. 그거를 알게 해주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 본 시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는 그것과 같습니다. 뭐냐면 마치 우리가 태어날 때 사진을 보는 것 같아요. 우리가 태어날 때 사진을 보면 현재 우리 모습과 비슷합니다. 현재 우리 모습이 우리가 태어날 때 사진을 보면서 아, 우리 아기 때의 모습이 지금 나의 모습이구나. 사람들은 보면서 그렇게 얘기하죠. 야, 너 어릴 때에 이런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구나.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죽을 때의 모습은 어떻겠습니까? 우리 마지막의 모습은 어떻겠습니까? 처음의 모습이 그러했다면 마지막의 모습도 현재 우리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처음과 마지막 사이, 그리고 지금 이 현재가 어떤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기준이 없을 수는 없다는 겁니다. 처음과 마지막의 모습을 보면서 현재의 우리 모습을 본다면, 아, 이 모든 것들 사이에는 어떤 기준이 있구나. 예, 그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에서도 혹 어떤 무언가 기준을 삼고 살아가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본 시편, 할렐 시편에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기준이셔야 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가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 우리의 기준이 될 때가 있습니다. 유력한 사람이 기준이 될 때가 있어요. 그 사람을 믿고 의지할 때가 있어요. 그 사람이 우리의 기준이 되겠습니까? 예. 사람을 우리의 기준으로 삼고 있으면 마음이 평안합니까? 예, 든든할까요? 예, 언제 우리가 어떻게 될지 우리가 얼마나 조바심이 나겠습니까? 그 사람이 과연 끝까지 나에게 힘이 될지 우리가 무슨 수로 장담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스라엘이 그렇게 애굽을 의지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고 무슨 국난이 있을 때마다 애굽만 찾고, 그러다가 바벨론에게 멸망을 했죠.
그런 것처럼 사람을 의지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 예, 결코 우리의 기준이 될 수 없다는 것이 본 시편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기준이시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보시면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유력한 사람들을 의지하지 마라. 하나님을 의지해라. 물론 우리가 사람들이나 사물이나 뭐 세상의 물질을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든 결정과 판단의 기준이 될 수는 전혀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선택과 판단과 그 결정의 기준은 할렐루야다. 할렐루야다. 이 모든 인생을 여러분 살다 보면 우리가 사실은 이 억눌림을 경험할 때도 있고요. 예. 그리고 또 비굴함을 목격할 때도 있습니다. 또 나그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이십 편, 백오십 편까지 이르는 상황에 모두 처할 수가 있어요. 예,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예, 한번 말씀을 보시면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한번 잠깐 보실까요? 이 시편에서 칠 절에서 구 절까지 다 이런 상황에 처할 수가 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사람이 기준이 될 수는 없다. 사람을 의지할 수는 없는 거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보시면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예, 억눌렸다라고 하잖아요. 예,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누가요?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신다. 팔 절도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신다. 여호와가 기준이시다라는 거예요. 구 절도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시는도다. 여호와가 기준이시다. 할렐루야로 살아가자. 우리의 처음과 마지막을 보면 지금 현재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지 알 수가 있다. 할렐루야가 우리의 처음이었고 마지막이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에서 할렐루야, 즉 우리 모두의 기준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다. 예. 그래서 오 절 육 절의 말씀에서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 절 육 절 보시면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다. 하나님이 기준이 아니고 뭐가 기준이 되겠냐? 어떻게 유력한 자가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될 수 있겠냐? 그렇게 이야기해 주는 거죠. 육 절도 보시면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신다. 하나님이 기준이시다. 네, 인간이나 물질은 방법이나 도움은 될지언정, 방법이나 도움은 될 수 있죠. 예, 그렇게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결코 기준이 아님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은 오로지 기준에 의해서 선택되고 사용되어져야 한다. 예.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선택되고 또 어, 사용되어져야 된다. 오로지 기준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네, 우리가 분명히 꼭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항공편이든 기차 노선편이든 뭐 전부 다 보시면은 어떤 교통편이든 출발지와 도착지가 있잖아요. 왜 그럴까요? 그게 기준이니까요. 예. 어느 곳을 경유한다 할지라도 시작과 마지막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게 기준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경유지도 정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어떤 경유지를 가고 있다 할지라도 첫 시작과 마지막에 의해서 정해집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모든 것이 우리의 삶은 정해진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준이시다. 물론 우리가 경유하는 곳에 있을 때에는 잘 안 보여요. 그러나 우리가 전체의 시각으로 본다면, 전 생애를 두고 본다면 우리의 시작과 마지막이 분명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게 우리의 기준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기자는 이 할렐시를 부르면서 우리의 전 생애를 보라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부분만 보면 보이지 않으니까 너의 기준이 너의 전 인생을 보아라. 그러면 너의 기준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 수 있을 것이다. 그것은 할렐루야다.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 보실까요? 이 절에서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 보고 마치겠습니다. 이 절, 나의 생전에, 나의 모든 인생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
나의 평생에, 내 전 삶에서 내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 이게 기준이다. 내 전생애를 보면 나의 기준이 분명해진다. 예, 오늘 우리 함께 하나님이 기준이시다. 우리 함께 말씀 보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 전생애를 바라보면서 어느 곳으로 가든지 내 중간에 걷고 있는 이 길이 어떤 길이든지 내 전 삶을 바라보면서 기준을 든든히 하나님께 둘 수 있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의지하지 말아야 할 것을 의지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기준으로 삼게 해 주십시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